베리의 헬로토이.
아, 뭐부터 먹지? 아, 침이 나오네.
헬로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또로독똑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컵엔젤 서프라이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예요. 그럼 베리와 함께 우리 컵엔젤들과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슝! 아이스크림이 예쁜 공주님들이 된다고? 무엇이 들어있을까 궁금한데? 딸기, 포도, 사과, 밀크 초콜릿, 레몬, 블루베리 향이 들어있대요. 공주님과 함께 예쁜 미니 소품까지? 컵엔젤 서프라이즈 아이스크림. 눈눈 안녕. 아프다. 어? 이게 뭐지? 우와, 맛있는 아이스크림들이야? 우와, 색깔만 봐도 엄청 맛있어 보이고, 와, 엄청 달콤한 향이 나는데?
나 먹으라고 여기다 둔 거겠지? 아, 침이 나오네. 뭐부터 먹을까?
이 노란색은 바닐라 아이스크림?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 뭐부터 먹지?
음, 베리는 딸기를 좋아하니까 <laughs> 왠지 딸기 맛이 나는 컵케이크를 먹어볼까? 아, 오! 컵케이크가 움직였어! 딸기 향이 나는 걸로 봐서는 진짜 컵케이크인데? 오! 진짜 컵케이크가 움직였잖아! 우와! 어머나! 이게 뭐지?
안녕, 나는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베리 왕국에서 온 베리 컵케이크 공주라 그래.
뭐라고? 너 이름도 베리야? 내 이름도 베리인데. 우와,
근데 왜 컵케이크가 갑자기 공주님이 됐지?
엄청 작은 공주님이다. 미니 공주인가 봐요, 친구들.
나는 미니 공주가 아니라 컵엔젤에 사는 엔젤 베리라고 해.
우와, 나랑 이름이 똑같다니. 그나저나 여기 있는 컵케이크들도 그럼 다 요정 엔젤인 거야?
음, 지금은 잠들어 있는 건가 봐.
우리를 먹으려고 했다니 베리 너무해. 아니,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난 당연히 컵케이크인 줄 알았지.
아니야, 아니야. 지금은 잠들어 있지만 모두 여기 컵엔젤 나라의 요정들이라고.
우와, 그러면은 이 안에도 다 엔젤들이 숨어 있는 거야?
지금은 잠을 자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이 요술봉으로 한 번씩 깨워볼게. 샤라락 뿅!
우와, 친구들 컵케이크가 뿅 <laughs> 날아갔어요.
안녕. 아, 잘 잤다. 으차. 아, 컵케이크 속에서 오랫동안 숨어 있었더니 음, 몸이 너무 찌뿌둥해. 어? 베리 요정 아니야? 내가 마법으로 널 깨웠어. 지금 새로운 베리를 소개시켜주려고. 아, 안녕.
나도 베리라 그래. 요정은 아니지만 나는 베리 헬로토이에서 베리. 이 친구는 컵엔젤 베리. 우와, 베리라는 이름이 또 있다니.
음, 반가워. 나는 닐라라고 해.
오? 닐라? 실례지만 냄새 좀 맡아도 될까?
<laughs>
오, 친구들! 우리 예상대로 닐라는 바닐라 냄새가 나요. 아, 닐라, 너 향기 너무 좋다. 왠지 겨드랑이 냄새에서 <laughs> 나는 건 아니겠지?
어머, 숙녀한테 그게 무슨 소리야.
어, 그나저나 내 모자는? 모자? 무슨 모자? 컵케이크에 있는 휘핑크림이 내 모자가 되거든.
어, 설마 이거야? 오, 이렇게 해서.
우와, 이렇게 모자가 되는 거야? 완전 어, 고풍스러운 귀족
부인 같아. 응? 고마워. 우리 엔젤들은 다 이렇게 모자를 하나씩 갖고 있다고. 어? 이거는 베리 모자 아니야?
내 모자 아닌데?
아, 그거 내 모자야.
베리 모자라고?
내 거. 음, 베리 돌려줘. 이크. 아이고, 아이고, 벌 받았네. 그럼 베리도 모자 써야지.
우와, 되게 이쁘다. 그럼 우리 다른 친구들도 얼마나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지
깨워볼까? 이번에 내가 깨워볼게.
이번에는 하늘색 컵케이크. 여기 토핑도 엄청 예쁜 아이스크림이 얹어져 있어요, 친구들. 자, 뚜껑을 퐁 열면은 우와, 블루베리 냄새가 나는 요정이 나왔어.
아, 잘 잤다. 나를 깨운 게 누구야?
여기 여기 베리라고 해. 아, 그 컵엔젤의 베리가 아니고 헬로토이의 베리.
음, 반가워. 나는 블루라고 그래.
왜 네 이름이 블루인 줄 알겠어. 바로 블루베리의 블루?
응, 맞아.
우와, 블루는 엄청 예쁘게 생겼다. 마치 엘사 공주님 같아.
고마워. <laughs> 다른 친구들도 내가 깨우는데 도와줄게. 짠, 컵엔젤들 일어나세요. 휘리릭 뿅. 아, 잘 잤다. <laughs> 다음 휘리릭 뿅.
우와, 우리 노란 컵케이크 친구는 어떤 냄새가 날까?
실례지만 우리 향기 좀 맡아도 되겠니? 음, 내 향기는 언제나 상큼하니까.
오, 친구들, 이 친구한테는 레몬 냄새가 나요.
응? 난 언제나 상큼하지.
어, 그럼 이 노란 친구도 먼저 열어봐 줄 수 있어, 블루?
그럼 컵엔젤이여 일어나라. 휘리릭 뿅. 상큼이 왔어요.
우와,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노란색이라서 같을 줄 알았는데 머리색이 다르네요. 짜잔! 이 친구는 갈색 머리, 이 친구는 약간 금발머리죠? 오!
게다가 이 친구는 핸드백이 나왔어요.
핸드백 내가 메어줄게. 짜잔. 어머, 예쁘다.
베리, 베리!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연두색 친구도 열어줘. 알겠어. 열려라. 히리리 뿅. 짜자잔. 애플 나왔어요.
우와, 초록색 친구는 애플인가 봐요.
오, 진짜 사과향이 나는데? 어머, 초면에 냄새 맡기 있어 없어? 괜찮아. 나한테는 아주 상큼하고 달콤한 사과향이 나니까.
우와, 드레스도 연두색이라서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뭘까요? 하얀색 요술봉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보라색 친구 두 명이 남았는데 베리가 해볼까요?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우와, 둘이 쌍둥이 친구가 나왔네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예쁜 노란색 액세서리 핀이 나왔고요. 이 친구는 하얀색 요술봉. 얘들아, 이렇게 했으니까 니네 진짜 공주 군단 같아, 공주 군단.
우리는 모두 컵엔젤에서 온 요정들이야. 만나서 반가워, 베리.
어, 너네가 이렇게 예쁜 드레스들 입고 서 있으니까 베리도 예쁜 옷으로 갈아입고 싶다. 나도 드레스 입고 싶어, 드레스. 컵엔젤 드레스. <laughs> 베리가 입는다면은 잘 어울릴까?
음, 베리 드레스 입고 싶어. 컵엔젤 드레스?
응! 근데 내가 컵엔젤 드레스 입으면 나도 컵케이크로 변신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컵엔젤 드레스는 컵케이크로 변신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걸. <laughs>
베리가 컵케이크로 변신한다면 웃기겠다.
맞아, 맞아. 베리한테도 컵엔젤 드레스를 입을 수 있는 기회를 줄까? 헉, 진짜 진짜? 나도 너네 드레스 입어도 돼?
안 될 거야 없지. 나랑 같은 이름이 베리인데.
우와! 베리도 컵엔젤이 된다! 야! 그런데 베리, 너가 입기엔 이 드레스 너무 작지 않을까? 괜찮아, 베리는 작아질 수 있는 마법을 부릴 수 있거든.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짠! <laughs> 베리가 미니 베리로 변신했어요. 음, 그런데 아직 의상은 베리인데 나도 컵엔젤 드레스 입혀줄래?
그럼 드레스야 나타나라. 휘리릭 뿅!
우와, 진짜 내가 컵엔젤 드레스를 입었잖아? 세상에, 새하얗고 너무 예쁘다. <laughs> 한 바퀴 돌아볼까? 샤랄라. <laughs> 어, 그러면은 나도 컵케이크로 변신할 수 있는 거야? 변신해볼까? 하나, 둘, 셋! 뿅! 우와, 진짜 컵케이크잖아! <laughs> 내가 진짜 컵케이크가 되다니 완전 대박이야, 컵엔젤 드레스. 나 진짜 좋은 생각이 났어. 완전 재밌는 게임. <laughs> 내가 컵케이크로 변신을 해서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거야. 친구들, 베리가 컵케이크로 변신을 할 테니까요. 그 숨은 컵케이크 속에서 베리를 찾아주세요. <laughs> 뿅!
어느 곳에 베리가 있을까요? 컵케이크 맛있어. 어떤 베리가 숨어 있을까? 친구들 베리를 찾아보세요. 뿅! 이 컵케이크가 베리 컵케이크였어요. <laughs> 찾은 친구들 있나요? 짱짱!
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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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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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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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헬로.